일본의 혼다에서 출시한 혼다 e라고 하는 전기차가 있는데요. 디자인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한번 타봤거든요. 실내에도 디스플레이가 아주 쫙 둘러쳐져 있고 듀얼 모니터 비슷한 기능부터 이 거울이 아닌 디스플레이 백밀러, 룸미러랄지 뭐 여러가지 세세한 편의성을 많이 생각한 차였는데요. 아, 불사! 생각지도 못했던 아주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는데 그게 무언지는 영상 뒷부분에서 얘기할게요. 자, 일본 혼다에서 나온 조그만한 완전 전기차인데 제가 뭐 차알못이긴 하지만 잠깐 오늘 타본 소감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먼저 외관, 디자인이라고 하죠. 귀엽지 않습니까? 저는 굉장히 좀 귀엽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뭐, 어, 전문용어로 투톤이라고 할까요? 예, 흑백으로 이렇게 생겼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까맣게 돼 있는 부분 있잖아요. 요게 이제 유리처럼 약간 이렇게 광택이 나는데 요거이 뭐냐? 여기 보시면은 여기 버튼이 있어가지고 음, 누르면은 뾰로롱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어두울 때는 이제 반짝반짝 빛나기도 하고 하는데 그런 쪽에서 이제 좌측에 이게 급속 충전 포트라고 하고 저 이게 이백 볼트, 예, 잘 몰라요. 포트 이름 잘 모릅니다. 여기에 조그맣게 무슨 지갑 같은 거를 예, 수납 용도로도 쓰는 사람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뭐 프렁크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프렁크. 그리고 여기에 이제 불빛 같은 게 요거는 플리커 현상 때문에 지금 화면상에서는 깜빡깜빡거리는 건 보이는데 우리 맨눈으로 볼 때는 예, 깜빡거리지 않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이게 깜빡이 날아나 이런 식으로 깜빡깜빡합니다. 예. 그리고 옆쪽을 보시면은 어떤 특징이 있으냐면은 요거 예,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도 그런데 이제 백밀러 거울 대신에 이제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이 내부에서 이따 보여드릴 텐데 디스플레이로 예, 뒤쪽을 볼 수가 있다. 근데 요거 푹 튀어나온 게 세 가지의 용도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백밀러 카메라가 여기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카메라가 아래쪽을 비추면서 이제 around view라고 하네, surround view라 그러나 모르겠다. 그 주차할 때 그거 이렇게 이제 주변 보여주는 거 그거 있고 또 하나는 여기 이제 윙커 깜빡이가 아, 또 해야 돼? 아, 정전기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이게 어. 요렇게 해서 그 톡 튀어나온 것이 세 가지의 에, 용도를 가지고 있다, 기능을 가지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제가 지금 이게 아, 정전기가 무서워가지고 보충 설명 좀 드릴게요. 그 백밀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툭 튀어나와 있으니까 주차를 할 때 뭔가 좀 딱 걸릴까 조금 걱정도 되고 항상 이렇게 뭐 자동으로 되는 것들도 있지만 접어야 되고 이런 게 있는데 얘는 지금 튀어나와 있는 게 거의 자동차랑 어, 큰 차이가 안 납니다. 자동차보다 얘 때문에 더 먹는 공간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주차할 때 굉장히 좀 편리하다는 거, 그거 하나랑 그다음에 여기에 깜빡이나 와이퍼 옆에 보면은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버튼이 있는데 요걸 누르면 여기 거울에 선이 두 개가 생겨요. 여기 보시면 보이죠? 지금 이제 주차장이라 그런데 이제 도로에서 달리다 보면은 뭔가 여기 라인 안에 차가 있으면은 차선 변경을 하면 안 된다. 어, 그런 가이드라인으로 저는 지금 이해가 되거든요. 예, 자세히는 저도 몰라요. 이 그림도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뭔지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깜빡이 깜빡깜빡하면 여기 그 두슬이 나오거든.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같은 경우는 누르면요, 요거는 앞에야. 그러니까 이 내 바로 앞에 있는 카메라가 이 전면을 이렇게 전부 다 비춰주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사각지대에 있는 뭐 꼬맹이랄지 뭔가 이 꼬깔콘이 뭐 세워져 있다든지 그런 것들을 사각 없이 볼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 아닌가. 한 번 더 누르면 이거는 뭐 테슬라에서도 있죠. 좌우의 그 화면 여기서도 변경이 가능하고, 어, 요걸 누르면 요렇게 되는구나. 음, 어쨌든 뭐 여러 가지 각도로 볼 수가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 다음에 요거, 예, 평소에는 예, 현대 아이오닉처럼 이렇게 딱 들어가 있다가 요거를 이제 가까이 사람이 오면은 요게 이런 식으로 이제 통 나오기도 하고, 아니면 이렇게 들어갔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열면, 예, 열리죠. 그리고 위에는 이제 그 뭐라 그러냐, 프레임이라 그러니까 샤시라 그러니까 뭐라 그러니까 쇳덩어리 그게 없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어, 바로 이렇게 내렸을 때, 예, 개방감, 개방감이 굉장히 좋다. 그런 말씀 드릴 수 있겠고요. 또 하나는 이게 뭐가 있냐면 이 자동차 회전 반경이 사 점 삼 미터, 아주 그냥 휙 돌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어떻게 가능하냐? 이게 이제 앞에 엔진도 없고 조금 더 뭐 자리에 여유가 있대요. 그래가지고 이 바퀴가 말입니다. 오십 도까지 <laughs> 조금 사전 공부했습니다. 오십 도까지 돌아가기 때문에 아주 굉장히 짧게 그냥 돌아갈 수가 있다. 저희가 지금 한국에서 타고 있는 차 같은 경우에 이게 이렇게 돌아가가지고 꼭 뭐 유턴 한번 하려고 하면 한번 갖다 빠꾸에다 다시 해요. 그럼 사람들이 아이, 운전 못하는 저 사람 맨날 이런 눈으로 쳐다보거든요. 운전을 못하는 게 아니고 이빠이 돌려도 이렇게 돌아가. 근데 얘는 엄청나게 짧게 돌아간다 라는 말씀 드릴 수 있고요. 진짜 많이 돌아간다, 그지? 그리고 이게 차가 전기차 플랫폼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또 휠베이스라고 하더라고. 예, 앞바퀴와 뒷바퀴의 거리가 굉장히 길대. 그럼 이게 안정감이 좋아져가지고 승차감이 좋다 그러더라고. 몰랐어, 그런 것도 하나도. 예, 이 차 보면서 좀 공부를 했더니 그래가지고 이 차가 좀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해서 뭐 여러모로 뭐 많이 발전을 했다 그래요. 뒤쪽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정전기, 정전기 항상 정전기 조심해야 됩니다. 어디 있어? 없잖아. 나 지금 한참 헤맸거든요. 음, 여기에 요거를 누르면 여기 나와. 그래서 요걸 요렇게 해서 어, 연다. 요런 식으로 연다는 그런 설정이고, 그 다음에 뒤쪽 보시면은 이뻐요. 난 솔직히 이거 디자인 되게 이쁜 것 같아. 뭔가 내 완벽하게 내 몸에 쏙 드는 건 아닌데 그냥 뭔가 좀 귀여운 느낌, 로봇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여기도 이제 손가락을 어, 넣어가지고 노, 노크한 게 아니고 이런 정전기 때문에 그래요. 버튼 눌러서 열면은 이렇게 열린다. 이게 이제 뭐 렌트카인데 이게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건데, 요 밑에도 이제 어, 조금 공간이 어느 정도가 있고, 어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은 여기에 이제 손잡이가 있잖아요. 요거를 눌러서 절벽에서 사람 떠밀듯이, 등 떠밀듯이 확 떠밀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큰 공간, 여기서도 이렇게 이어지거든요. 큰 공간이 나와가지고 저희가 사실 오늘 코스트코 왔거든요. 촬영 끝나고 이제 아 굉장히 <laughs> 좋아하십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짐 같은 거 이제 많이 했을 때 저런 식으로 해서 여기다가 실을 수가 있다 라는 점 말씀드리고, 여러분 제가 이거 물건 파는 거 아닙니다. 안 사도 상관없어요. 저는 거기 무슨 자동차 세일즈맨 같은 느낌이 되어버렸네. 광고 아닙니다. 제 돈 주고 빌린 거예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 코스트코에서 물건을 산 게 이제 이게 넓단 말이야. 좌석이 플랫이 안 됐으면은 여기에서 막혔기 때문에 얘가 끝까지 들어가질 않겠지. 그럼 여기 튀어나왔겠지. 그리고 문이 안 닫혔겠지. 근데 내가 뒷좌석을 접으면서 공간이 생기면서 여기도 넣을 수 있지만은 얘를 끝까지 밀어 넣을 수가 있다. 그래가지고 여기가 저 좌석까지 침범을 하여도 예, 괜찮했다. 아, 그런 면에서 <laughs> 만족스럽다. 베개를 왜 이렇게 많이 샀냐고요? <laughs> 아, 불편해 지금 쓰는 게. 그리고 이제 내부를 그럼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정. <laughs> 아, 이렇게 해서 이제 문을 열고 들어간다. 딱 탔을 때 눈에 들어온 게 뭐냐면 디스플레이가 여러분 하나, 둘, 셋, 아, 그리고 넷, 그리고 다섯 뿐이냐? 아닙니다. 놀라지 마세요. 여섯. 놀랐지?
놀랐어.
그지 그지 그지. 이게 이제 그러니까 거울이랑 거울은 전부 다 화면, 카메라로 대체를 해가지고 이 화면으로서 뒤를 볼 수가 있다. 이게 장점이라고 느낀 게 운전자가 바뀔 때마다 우리 각도 조절하면 맨날 여기 조절하고 여기 조절하고 여기 각도 조절하잖아요. 근데 카메라로 돼 있으면은 누가 타든 간에 이 거울 각도를 하나하나 조절할 필요가 없어서 그게 좀 편한 것 같더라. 요거는 거울을 이렇게 하면 꺼지더라고. 그리고 처음 느꼈던 게 이 조작 패널이 여러분 굉장히 넓잖아요. 근데 이게 컴퓨터로 말하면 약간 듀얼 모니터 같은 느낌이야. 그래서 뭐가 있냐면 예를 들어서 뭐 내비게이션을 켜놨다. 이게 뜨잖아요. 이거를 이 버튼으로 저쪽 화면으로 보낼 수가 있어. 그럼 여기에는 내가 또 다른 거 멀티태스킹을 할 거를 할 수가 있어. 그 뭐냐? 에, 우리 컴퓨터 쓸 때 듀얼 모니터 쓰듯이 이렇게 원하는 곳에다가 놓을 수 있다. 참고로 내가 조작하려면 또 조작하지만은 어, 내가 뭐 운전 중이거나 뭐 옆 사람이 조작을 하고 싶어. 그럼 저기 옆에 탄 사람이 저쪽에도 옮겨놓고 조작을 저런 식으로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요거 굉장히 난 좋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터치감도 이 스크롤 같은 게 좀 부드럽더라고. 그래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하나 굉장히 실망한 건 뭐냐면은 언어를 바꾸려고 그랬는데 언어를 바꾸는 데가 없습니다. 모르겠어요. 우리가 못 찾은 건지 모르겠는데 한, 한 오 분 동안 찾아봤거든요. 영어나 한국어로 이 메뉴의 언어를 여기 다 일본어거든요. 요걸 바꾸는 걸 못 찾아가지고 그게 조금 많이 아쉬웠고, 그 다음에 아까 좀 쓰다 보면 한 번씩 좀 얼어붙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시동을 한번 껐다가 킨 적도 있는데 뭐 엄청나게 막 안정적인 그러한 느낌은 못 받았다. 그리고 또 하나 엄청 좋았던 거는 뭐냐면은 원래 요즘 차들 다 그런가 모르겠는데 옛날에 난 유선으로만 되는 걸로 알았는데 애플 카플레이가 여러분 그 블루투스로 무선으로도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기 사리짱 폰하고 연결을 해가지고 아까 구글 맵 키고서 어, 길 찾아서 왔는데, 보통 일본 국내 내비게이션이 어, 저는 이게 적응이 안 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는 쓰기가 좀 굉장히 불편하다고 느껴요, 개인적으로. 그래가지고 뭐 안드로이드나 뭐 애플 카플레이가 조금 필수라고 느껴지는데, 그리고 여기 보면은 포트가 유에스비 C가 아니고 이게 옛날 포트란 말이에요. 그래서 케이블도 조금 저 같은 경우 많이 가지고 있지 않은데 무선으로 카플레이가 되니까 너무나도 좋았다는 거. 요 아래로 내려간 김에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에 백 볼트짜리 콘센트가 돼지코 꼽아야겠죠. 한국 같은 경우 일본 콘센트로 어, 이것도 있고 시가잭 있고 이런 이거 이거 있는 거 굉장히 좀 좋다고 느꼈고, 그 다음에 여기도 버튼들 홈 버튼으로 바로 가기랄지, 이거 누르면 around view인가 surround view인가 맨날 헷갈려. 예, 그 주변 볼 수 있는 요 카메라들이랄지 이렇게 바로바로 갈 수 있는 것도 어, 여기 볼륨 버튼도 있네. 굉장히 어, 저는 좋았다. 아, 그리고 보통 운전석에는 요 손잡이가 없는 차들이 좀 있더라고. 근데 저는 항상 운전할 때 내 자신이 운전을 하면서도 내 자신을 못 믿어. 너무나도 흔들립니다. 그래서 항상 요거를 잡고서 이렇게 운전하는 버릇이 있는데 얘는 요게 달려 있어가지고 소소하게 좋았다. 그것뿐이냐? 아니죠. 여기 보시면 여러분, 여기 컵 홀더가 방금 사리장도 얘기했는데 컵 홀더가 많잖아요. 세 개가 있잖아요. 이것뿐만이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떨어집니다. 그래가지고 이걸 원하는 대로 사이즈를 조절을 할 수가 있다. 이거 집에 가져갈래 우리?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카메라 끄고 가져가자. 그렇게도 가능한 것도 좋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은 파킹 버튼이나 이거 드라이브 모드, 요거 다 안 써봤네. 스포츠 모드나 뭐 에코 모드나 바꾸겠지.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드라이브, 보통 이렇게 막 덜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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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거나 아니면은 여기에서 뭐 덜컥 덜컥 하거나 뭐 그런 느낌인데, 얘는 여기에 이렇게 버튼으로 돼 있다. 뭐 이거는 뭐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R도 내가 볼 땐 실수로 눌리지 않게 여기서 이런 식으로 누르게끔 돼 있고, 파킹, 요거는 one pedal driving 버튼인데요. 보통 회생제동의 정도를 이제 paddle shift라 그러나 패들인가 페달인가, 어, 이 shift를 해가지고 되잖아요. 현대차는 계속 누르면 결국에는 one pedal driving까지도 얘로 설정이 가능한 걸로 내가 그렇게 기억을 하는데, 얘는 싱글 페달이라고 써 있는 것 같더라, 일본 차에는. 그거를 여기에 따로 버튼이 있다. 그래가지고 브레이크가 없이 그냥 그 엑셀만으로 이렇게 눌렀다 뺐다 하는 거 있잖아요. 그렇게 할 수 있는 버튼이 여기에 있고, 그 다음에 요 앞쪽에 보면은 좀 어두워서 좀 안 보이나? 아, 보인다. 이렇게 어, 여기 핸드폰 같은 거 찔러 넣는다거나, 에, 비밀스러운 공간, 그렇지, 물티슈랄지.
물티슈도. 응.
여기에 또 이걸 이렇게, 아, 요것도 이렇게 또 하나 컵홀더가 또 있어. 컵홀더 부족해서 죽은 귀신이 만들었는지 몇 개야 컵홀더가 하나? 거기도 어, 컵홀더 저쪽에도 또 있죠. 그 다음에 이쪽에도 또 있습니다, 여러분. 예. 컵은 돼지게 많이 갖고 다니셔도 문제가 없을 것 같다라는 것이 저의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위에 같은 경우에는 에스오에스 버튼이 있더라.
와.
이걸 누르면 왠지 헬리콥터 타고 경찰 특공대 출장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눌러보지는 못했어요. 여기 보면은 이게 아마 시리처럼 어시스턴트 부르는 거겠지. 고객센터 연결되는 게 아니고. 잘은 몰라요. 안 눌러봤어, 무서워가지고. 그 다음에 이거는 수동으로 어, 열어 제낄 수 있는 예, 그러한 예, 지붕 되겠고요. 그리고 뒷자리에다가 무슨 애기나 아니면 짐을 갖다가 놓은 거를 까먹었을 때 이렇게 알림을 주는 기능이 있다고 홈페이지 나오는데, 그 어디에서 알림을 주는지 우리가 <laughs> 확실히 파악을 못 해가지고 그렇다고 합니다. 예, 예. 그리고 물론 제가 신장이 굉장히 크기도 하지만은 앉은 키가 또 어마어마하게 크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정자세로 딱 앉잖아? 그러면 이게 앞에가 잘 안 보여. 그리고 이 계기판도 아까 핸들하고 겹쳐져 가지고 핸들을 좀 조정하니까 이거는 잘 보이는데 이 앞에가 조금은 안 보인다.
음.
그래가지고 요거는 조금 누워야지만이 내 시야에서 좀 잘 보이는데 그럼 좀 멀어지잖아요, 운전대에서. 그래서 그거는 약간 내 체형하고는 조금은 안 맞는 것 같아.
음.
근데 이거는 뭐 사람에 따라 뭐 체형이 다르니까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어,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리고 이게 그 자동차 그 의자 뒤 이거 있잖아. 이게 수동이네. <laughs> 이게 원래 좀 자동 옵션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은 굉장히 옵션이 이것저것 굉장히 많은데 요거는 수동이어가지고 조금 의외라고 할지 약간의 실망이라고 할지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고요. 뒷좌석 한번 타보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뒷좌석이 쿠션이 좀 많이 푹신푹신한 느낌 들지 않아?
어, 本当だ。혹시
응, 푹신푹신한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지금 사리가 이걸 앞으로 당기기도 했지만 이게 약간 좁기는 좁아. 아, 물론 제 다리가 굉장히 깁니다. 여러분들 상상도 없을 정도로 제 다리가 긴 거는 맞아요. 보시다시피. 근데 아, 답답하진 않다. 어, 그런대로 이것도 올릴 수가 있고 어, 어, 나쁘지가 않으다. 어, 그리고 여기에 요거 이제 조명, 지금 이제 도어가 열려 있으니까 계속 켜져 있는데 여기 조명 버튼도 있고요. <laughs> 여기 또 컵홀더, 컵홀더가 부족해서 죽은 귀신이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 약간 여기에 볼록 튀어나온 고무로 이렇게 만들어놨어. 잘 안 보일 테지만 이쪽에 이렇게 볼록 튀어나왔거든. 고무 같은 게 이렇게 나와 있어. 요 굉장히 그립감이 몇 번 만지지는 않는 거지만 진짜 간혹 한 번씩 만질 때 기분이가 좋다. 아. 이 차도 약간 세미 자율주행 같은 기능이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좀 키는데 좀 사실 좀 복잡하긴 하다. 근데 걔 인터페이스는 좀 현대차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앞차랑 거리 얼만큼 띄울래 조정해놔가지고 그 사람이 맞춰가지고 어 이제 지가 알아서 브레이크 밟았다가 엑셀 밟았다가 하면서 밟아주는 기능.
음. 음.
그리고 이제 이 핸들도 방향도 차선 이탈하지 않도록 지가 알아서 이렇게 쫓아가주는 기능. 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는 크게 신경을 안 써도 지가 어느 정도 꽤 갈 정도로 성능이 되는데, 하나 내가 조금 알기 어려웠던 것은 차선 이탈 방지 기능이 지금 켜 있는지 안 켜 있는지 잘 모르겠더라고 처음에.
음.
근데 자세히 봤더니 앞에 화면에 이렇게 차선에 녹색으로 불이 들어와 있으면 지가 지금 운전을 하고 있다는 뜻이야. 근데 그게 회색으로 꺼져 있잖아?
음.
그러면 내가 매뉴얼로 해야 되는데 그거를 착각해가지고 내가 아까 전에 얘가 자동으로 하는 줄 알고 그냥 넋놓고 있다가 들이박을 뻔했다.
음.
<laughs>
위험했어.
네네. 그 잤잖아요 그때. 어. 그래서 그 녹색 차선에 불 들어와 있는 거를 확인만 하면 될 것 같은데 그거를 모르면은 조금 위험할 수가 있는데 그걸 알고 보니까 좀 괜찮아서 그래가지고 뭐 그렇게 뭐 부족하다 이렇게는 느끼지는 못했고요.
음.
지금 보시면은 고속도로이기는 하지만은 핸들을 만지지 않아도 지가 알아서, 앞에 보시면은 지금 커브거든요. 보이시나요? 네, 커브인데 잘 못 찍었죠? 우리 다리짱 잘 못 찍었어요. 아, 여기 아사쿠사네 저 금똥 보면 알 수 있거든요. 네, 금똥.
아, 핸들 잡으라 이거예요.
うん。
자, 보시면 커브 돌아가죠, 돌아가죠. 아, 근데 약간 오른쪽 차선에 조금 붙는, 너무 붙는 느낌이 있긴 있는데 약간 지금 어느 정도는 차선 유지를 해가면서 앞차와의 거리 조절해가면서 지가 혼자서 운전하면서 굉장히 아, 믿음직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 죄송합니다. 예. 잡고 있는데 음. 그리고 이 자동차 같은 경우에 가장 큰 단점이 주행 거리가 굉장히 짧아.
うん。
그래서 한 번 백 퍼센트로 충전을 하고 나서 달릴 수 있는 게 뭐 이백 킬로미터 후반대 정도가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어떤 용도를 추천을 하냐고 내가 아까 보니까는 일본의 시골 같은 경우에 차를 다 가지고 있는데, 아, 기름 넣으러 막 주유소 가려고 막 이십 분 삼십 분씩 운전을 하고 가야 되는 그 정도로 이제 시골에 사는 분들이 계시다는 거야.
ああ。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그런 분들은 기름만 넣으려고 한참 운전을 해야 되니까 차라리 그러느니, 그런 분들은 대부분 이제 자기 주택에 사니까 이제 일 층에다가 충전소를 설치를 하는 거지.
うん。うん。
그럼 이제 집에서 매일매일 충전을 할 수 있으니까 완속이지만은 그렇게 하면 이제 주유소 갈 필요가 없으니까 그런 사람들한테 어 좀 특화가 돼 있는 모델이 아닌가, 아, 그렇게 생각을 한다고 하는 거고요.
うん。う ん。
옆에 지금 차들이 굉장히 많이 돌아다녀 가지고 조금 부끄럽네요.
うん。
많이 쳐다보는 것 같아 가지고요. 예. 아, 참 가장 중요한 가격이요. 여러분들 깜짝 놀랐을 텐데 혼다 이 자동차는 사백오십만 원, 약 사천오백만 원이나 합니다. 심지어 제가 빌린 이 차는 고급 모델이어가지고 오천만 원이나 해요. 하지만 일본도 보조금이 있겠죠. 근데 사백오십만 원짜리는 보조금이 이십삼만 육천 원이라고 하니까 결국에는 보조금을 받아도 한국 돈으로 한 사천이백만 원대. 고급 모델은 보조금이 더 짜가지고 십칠만 원 정도니까 한국 돈 사천팔백만 원대 구매 가격이 나오거든요. 이게 일본에서도 이게 비싸다는 말이 굉장히 많았고 혼다에서도 일 년 판매 목표 대수가 천 대 정도라고 하니까 뭐 아주 많이 팔 생각을 하고 출시한 자동차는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랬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일본에서 나온 혼다에 뭐 한 나온 지 한 이 년 된 것 같더라고. 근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한 번쯤 되게, 되게 타고 싶었는데 전기차이기도 하고 조그마니까. 그래서 혼다에서 나온 e라는 모델인데 요거 오늘 이렇게 좀 빌려가지고 살짝 타본 에, 느낌이라고 할까, 어떤 리뷰라고나 할까, 사용기라고나 할까, 예, 한번 찍어봤는데 어떻게 에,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예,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에, 들어가세요.